안녕하세요. 법 읽어주는 여자입니다. 오늘은 민법 제백칠십칠 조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백칠십칠 조 승인과 시효 중단. 시효 중단에 효력 있는 승인에는 상대방의 권리에 관한 처분의 능력이나 권한 있음을 요하지 아니한다. 제백칠십팔 조 중단 후에 시효 진행. 일 항. 시효가 중단된 때에는 중단까지의 경과한 시효기간은 이를 산입하지 아니하고 중단 사유가 종료한 때로부터 새로이 진행한다. 이 항. 재판상의 청구로 인하여 중단한 시효는 전항의 규정에 의하여 재판이 확정된 때로부터 새로이 진행한다. 제백칠십구 조 제한능력자의 시효정지. 소멸시효의 기간 만료 전 육 개월 내에 제한능력자에게 법정 대리인이 없는 경우에는 그가 능력자가 되거나 법정 대리인이 취임할 때부터 육 개월 내에는 시효가 완성되지 아니한다. 제백팔십 조 재산관리자에 대한 제한능력자의 권리, 부부 사이의 권리와 시효정지. 일 항. 재산을 관리하는 아버지, 어머니 또는 후견인에 대한 제한능력자의 권리는 그가 능력자가 되거나 후임 법정 대리인이 취임한 때부터 육 개월 내에는 소멸시효가 완성되지 아니한다. 이 항. 부부 중 한쪽이 다른 쪽에 대하여 가지는 권리는 혼인관계가 종료된 때부터 육 개월 내에는 소멸시효가 완성되지 아니한다. 제백팔십일 조 상속재산에 관한 권리와 시효정지. 상속재산에 속한 권리나 상속재산에 대한 권리는 상속인의 확정, 관리인의 선임 또는 파산 선고가 있을 때부터 유월 내에는 소멸시효가 완성하지 아니한다. 제백팔십이 조 천재 기타 사변과 시효정지. 천재 기타 사변으로 인하여 소멸시효를 중단할 수 없을 때에는 그 사유가 종료한 때로부터 일월 내에는 시효가 완성하지 아니한다. 제백팔십삼 조 종속된 권리에 대한 소멸시효의 효력. 주된 권리의 소멸시효가 완성될 때에는 종속된 권리에 그 효력이 미친다.
제백팔십사 조 시효의 이익의 포기 기타. 일 항. 소멸시효의 이익은 미리 포기하지 못한다. 이 항. 소멸시효는 법률행위에 의하여 이를 배제, 연장 또는 가중할 수 없으나 이를 단축 또는 경감할 수 있다. 제이 편 물권 제일 장 총칙 제백팔십오 조 물권의 종류. 물권은 법률 또는 관습법에 의하는 외에는 임의로 창설하지 못한다. 제백팔십육 조 부동산 물권 변동의 효력. 부동산에 관한 법률 행위로 인한 물권의 득실 변경은 등기하여야 그 효력이 생긴다. 제백팔십칠 조 등기를 요하지 아니하는 부동산 물권 취득. 상속, 공용징수, 판결, 경매, 기타 법률의 규정에 의한 부동산에 관한 물권의 취득은 등기를 요하지 아니한다. 그러나 등기를 하지 아니하면 이를 처분하지 못한다. 제백팔십팔 조 동산 물권 양도의 효력. 간이인도. 일 항. 동산에 관한 물권의 양도는 그 동산을 인도하여야 효력이 생긴다. 이 항. 양수인이 이미 그 동산을 점유한 때에는 당사자의 의사표시만으로 그 효력이 생긴다. 제백팔십구 조 점유개정. 동산에 관한 물권을 양도하는 경우에 당사자의 계약으로 양도인이 그 동산의 점유를 계속하는 때에는 양수인이 인도받은 것으로 본다. 제백구십 조 목적물 반환 청구권의 양도. 제삼자가 점유하고 있는 동산에 관한 물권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양도인이 그 제삼자에 대한 반환 청구권을 양수인에게 양도함으로써 동산을 인도한 것으로 본다. 제백구십일 조 혼동으로 인한 물권의 소멸. 일 항. 동일한 물권에 대한 소유권과 다른 물권이 동일한 사람에게 귀속한 때에는 다른 물권은 소멸한다. 그러나 그 물권이 제삼자의 권리의 목적이 된 때에는 소멸하지 아니한다. 이 항. 전항의 규정은 소유권 이외의 물건과 그를 목적으로 하는 다른 권리가 동일한 사람에게 귀속한 경우에 준용한다. 삼 항. 점유권에 관하여는 전 이 항의 규정을 적용하지 아니한다.
제이 장 점유권. 제백구십이 조 점유권의 취득과 소멸. 일 항. 물건을 사실상 지배하는 자는 점유권이 있다. 이 항. 점유자가 물건에 대한 사실상의 지배를 상실한 때에는 점유권이 소멸한다. 그러나 제이백사 조의 규정에 의하여 점유를 회수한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제백구십삼 조 상속으로 인한 점유권의 이전. 점유권은 상속인에 이전한다. 제백구십사 조 간접점유. 지상권, 전세권, 질권, 사용대차, 임대차, 임치, 기타의 관계로 타인으로 하여금 물건을 점유하게 한 자는 간접으로 점유권이 있다. 제백구십오 조 점유보조자. 가사상, 영업상, 기타 유사한 관계에 의하여 타인의 지시를 받아 물건에 대한 사실상을 지배를 하는 때에는 그 타인만을 점유자로 한다. 제백구십육 조 점유권의 양도. 일 항. 점유권의 양도는 점유물의 인도로 그 효력이 생긴다. 이 항. 전항의 점유권의 양도에는 제백팔십팔 조 제이 항, 제백팔십구 조, 제백구십 조의 규정을 준용한다. 제백구십칠 조 점유의 태양. 일 항. 점유자는 소유의 의사로 선의, 평온 및 공연하게 점유한 것으로 추정한다. 이 항. 선의 점유자라도 본권에 관한 소에 패소한 때에는 그 소가 제기된 때로부터 악의 점유로 본다. 오늘은 백구십칠 조까지 읽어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